그냥 목표가 선짱 선클 그냥 한번 맛보기로 알려주는 식으로 가는 거예요. 제일 재미없는 대신 돈을 빨리 버는 컨텐츠입니다. 큐브 같은 거, 큐브. 아, 내가 한 달만 더 일찍 했었어야 했어. 아, 나에게 한 일주일이라도 시간이 더 있었으면. 그래서 이제 자존심 상하다는 거야. 타협을 해야 되니까. 난 모르겠다. 그냥 일단 하자. <laughs> 와, 허리 아파 씨. 아, 지갑전사도 언제 와? 시간 일곱 시인데. 지갑전사가 아니라 지각전사구만 이거.
어이.
효도광. 야 이놈의. 야 지갑전사 왜 이제 와?
어, 왔어.
나 오늘 방제 효도관광인데.
어? 어, 나 효도 시켜줄 거야?
아니? 나 오늘 불효자 하기로 했어, 형.
<laughs>
<laughs>
이다영은 지금 공방한 몇입니까?
바로 어서 와.
공방앞 지금 잠시 공방앞 수정 중.
근데 칠백사십칠이면 아직 애기긴 하네.
야, 로마로 몇이야?
이제 약간 아장아장 걸어다니는 거 이제 우쭈쭈 <laughs> 해주면 되겠네. <laughs> 어우, 머리도 빡빡 깎아가지고.
아니, 아, 서림이가 소문에 의하면 로스트아크 스펙보다 여기 스펙이 더 좋다던데?
<laughs> 틀린 말은 아니긴 해.
쟤 여기, 여기가 본가지?
어, 어 여기 본가야, 쟤.
쟤 로스트아크는 약간 스토리 쪽이잖아 그냥. 아야 마로야, 네가 이다보다 훨씬 더 세?
훨씬 세지. 저 형은
야, 쟤 애송이었네?
<laughs> 배송이야.
너 예전에 한 두 달 전에 너 이다한테 맨날 혼났잖아.
그러니까 아니 내 혼내던 양반들이 다 이제 내 발밑에 있어.
그러니까 아니 로마로 말 컸네? 야 너도 아이 그 아이템 좀 한번 열어봐봐.
또 충전한다, 이게. 아, <laughs> 또.
야, 어, 야 이다 별거 아니네.
아니 충전하지 말라고.
야 이다, 어, 이다야 너 무리하지 마라.
<laughs>
어차피 일 등 못할 거.
어제 못해.
그런 거 같아. 나는 이제는 안 될 것 같아.
어, 받아들여 이다야.
근데 저 형이 <laughs>
아니, 은하
이다야
예, 또 강화.
채워놓을게.
무리하지 마.
무리하지 마세요. 안 되는 거 안 되는 거야.
맞아 이제.
쟤 너무 음흉하지 않아? 디코라도 들어와야 되는 거 아니야?
쓰레기질 하고 있잖아 지금.
뭐냐 이게?
서림씨.
아, 어서 오십시오.
아니, 아 어서 오십시오.
세요.
야 지금 시간 몇 시야?
어?
자, 선짱 빼고 선짱 나가 있고요. 공방 앞 브리핑 좀 해보십시오, 다들.
몇인데 공방아?
아, 저는 이제 어, 칠백사십구가 되었습니다.
개호접이잖아.
아니, 너 어차피 대다이 오늘 십 퍼센트 너프 되는데 너 개호접이잖아, 이제.
야, 더 올려!
그러니까
오늘 오늘 너프된 거예요?
오늘.
공방앞도 찐따가 왜 이리 까불어?
야 로마로 일 등이야? 와 미쳤네 로마로?
저렇게 뒤에서 몰래 강화 열심히 해봤자 개뿔 의미 하나도 없긴 하네.
우리 마로가 엄청 핍박받았거든 진짜.
되긴 해.
나한테 검사 열심히 하라더만 씨 개뿔이 내 발밑에 있네.
자, 그리고 선짱 형 혹시 검은사막 며칠 차 되셨죠?
지금 이제 딱 십사 일차 오늘.
어, 혹시 공방 앞 브리핑 가능하시겠습니까?
이야.
아 공격력 이백사십사에 방어력 삼백팔십입니다.
예.
방어력 삼백팔십 진짜 열심히 올렸네.
네.
과금을 얼마나 하셨죠?
삼십만 원이요.
삼십만 원이면은 그냥 기본만 한 겁니다.
어, 진짜 그냥
에, 필수만 했습니다.
그냥 미친 사람이 맞아. 아, 새벽에 보면 맨날 검은사막 홍림체랑 고유결하고 계시더라고요.
아 이게 너무 게임 괜찮더라고.
선짱 형, 이때까지 spec up 뭐 했는지 좀 우리한테 브리핑 좀 해주세요.
어. 자 일단은 원래 이게 이제 홍림체 세팅이에요. 이거는 이제 돈 주고 샀어요. 이거 진짜 피똥 싸는 줄 알았습니다.
아, 완지를 샀어? 돈 주고? 뭐?
어 완제를 돈 주고 샀죠.
<laughs> 개쩐다 진짜.
샀죠.
아니, 사냥에서 돈 모아서?
어 돈 모아서.
아, 몇 시간 했는데요?
아 몰라, 그냥 나 잠 세 시간씩 자면서 했어.
뉴비가 지금 사냥터 한 시간 돌 때 한 칠억에서 팔억 정도 모이는데 이백삼십억을 모으려면은 그러면 열 시간당 팔십억이면은 얼마예요?
일 일차에 스토리 다 밀고 이 일차에 아침의 나라 다 밀고 고유결을 잠깐 마, 맞다시를 봤어. 한 열 시간 정도 하다가 그래서 뭐 이렇게 해왔습니다. 많은 일이 있었어요.
고생하셨습니다. 사냥하면서 어땠는지 소감 좀 말씀해 주세요.
잘했네.
홍림체를 해봤는데 와, 내가 검사를 하는 느낌은 들었어요. 이게 게임이지 느꼈습니다. 그 다음에 거기에 잔잔한 부금, 와 장난 아니에요.
아침의 나라 비지엠.
아침의 나라 너무 좋아.
형, 그러면 홍림체를 며칠에 지금 입성한 거지?
뭐
삼 일차에 입성했죠. 삼 일차에. 삼 일차.
어휴, 삼 일차에 홍림체를 입성하셨구나.
삼 일.
이야.
이야.
그래가지고 뭐 짜잘한 건 잘 모르고 노가다하는 법은 제대로 배웠습니다. 약간 에이아이 아바타 모드 그것만 하면 되나요?
뭐, 뭐 노가다 배웠으면 다 배웠지.
하면서 어, 재밌더라고요.
아무튼 뭐 저희 저희가 오르제키아 일반 같이 가자고 오늘 스펙 맞춰오라고 해가지고 컷 맞추시느라 고생하셨고요.
아, 일단 진짜 여기 그 검서티 분들한테 신세를 너무 많이 졌어요.
예.
그리고 이제 특히나 저의 멘토가 돼주신 우리 전랭님 이 자리를 비롯해서 다시 한번 감사합니다.
거의 뭐 지금 약간 수상 소감 말하고 있긴 하네.
예, 아,
<laughs>
예, 장난.
다음에는 좀 더 야무지게 준비해서 어깨를 나란히 하고 싶다.
그 욕심이에요, 그거는.
<laughs> 아, 진짜 나에게 삼 주의 시간만 있었으면 로마러 개따이신데 진짜 너.
어. 아, 근데 저 형 진짜 좀 무섭긴 해.
아, 무서워요.
올라오는 게 지금 사람 올라오는 속도가 아니긴 하거든?
삼십 대 마지막 에너지 다 쓰고 있는 것 같아 지금. 어쨌든 오늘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예, 고생하셨습니다,
예.
어, 오늘 아주, 오늘 아주 재미있을 거야, 형.
선짱 형님. 선짱 형님. 네. 형, 근데 로아도 그렇고 뭐 모든 레이드 게임에서 그렇지만 실수가 나오면 어쩔 수가 없어요. <laughs> 저희도 이제 검 뉴비거든요, 사실상. 같이 배워나가는 입장에서의 레이드지 저희는 버스가 아닙니다.
야, 너희들 스펙 좋은데 여기 일반도 못 깨? 너희 그 정도밖에 안 돼 근데?
아니, 마로가 닌자 좀 그만하고 샤이 좀 전승하라니까 절대 말 안 듣고 진짜 닌자 꾸역꾸역 하급 닌자 저거 표창도 못 던지는 거.
아니 개뿔이 공방도 낮은 주제에 어디서 그냥 그냥 내 닥터피쉬나 해.
아니
뭐, 뭐라고?
어. 내 닥터피쉬나 하라고.
진짜 어이가 없.
아니 근데 너희들 스펙이면 여기 일반이면 쉬운 거 아닌가 원래?
아,
어, 그럴 줄 알았어, 형, 우리도. 어, 우리도.
아, 그래?
아, 그, 노멀 쉬울 줄 알았어요. 한번 해보면 알아요, 형.
어, 예.
아, 그래?
자, 그러면 뭐 오르제키아 일반 입장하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준비 다 됐죠?
아니, 좀 소통 좀 하고 해요.
해야죠.
늦게, 제일 늦게 와가지고 말이야. 이씨.
던전 앞에서 다섯 명이 안 모여있어서 이 망할.
망할?
이 닥터피쉬 자식아.
어, 근데 <laughs>
생긴 것도, 생긴 것도 닥터피쉬처럼 생겨가지고 지금.
내 각, 내 각질이나 주라고.
그냥 갈까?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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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자.
야, 여기가 최신판이야? 최신 던전?
예, 게, 게임하는 어.
로아로 치면 노멀 모르둠 같은 느낌이에요. 그러면 소환합니다. 했습니다.
얘가 좀 멋있긴 해.
야, 도핑했어?
나, 나 올렸어.
벌써야.
와, 뭐야 이거. 아씨.
어, 형 일어나.
여기 목숨 뭐아님?
아, 그래?
아, 여기, 여기, 어, 일렘은
너무 걱정하지 마. 어, 저.
어, 해자네?
무한이야, 일렘도. 이렘부터는 형이 공략을 해줘야 돼. 우리는 가만히 있을 거야.
난 알려줘도 힘들어.
아이, 그건 알려줘야지.
너무,
뭐로 뒤졌어. 아니, 이걸 몇 주 차냐.
아유, 진짜 야, 피키는 따로 있냐? 뭐 하는 거야?
여기 뭐,
뭐 공격력만 높으면 다 하냐고. 방어력 몇이야, 쟤?
쟤 닌자인데 왜 전사처럼 하냐? 야.
쓰레기 닌자 그래.
여기 뭐,
쟤 아직, 쟤 아직 커닝시티 못 벗어났어, 쟤.
하급 닌자. 하급 닌자.
여기 뭐 가짜니 가짜니까 진짜가 되더라.
야, 야, 가짜는 네가 가짜 닌자지, 이 자식아.
진짜가 되더라고.
지금 뭐 하는 거야, 지금.
잘 쳐줘봤자 롱리야, 쟤는.
예.
<laughs>
여기서 이제 오르의 요람으로 누르신 다음에 열쇠 결합 눌러주시면 됩니다, 선장님. 아래 거 말고 위에 거 누르셔야 합니다. 네, 열쇠 결합 버튼. 아, 좋습니다. 입장 누르면은 박수!
잘하네.
와, 꽂으셨다! 우!
이야!
아, 꽂으셨다! 우!
이야, 야 이걸.
와, 씨.
야, 날 뭘로 보는 거야?
와, 선짱 형이 원, 와, 선짱 형이 원투에 한다고 이거를?
야, 날 뭘로 보는 거야?
저 여기서 십오 분 예상했습니다.
나는 삼십 분 예상했어.
야, 조졌네. 그럼 분량 어떡해?
어? 아이 형 분량 걱정하지
와,
아, 그래?
마.
일단 잡어.
일단 잡어, 일단 잡어 명령 들어왔습니다.
오케이, 일단 잡다.
야, 야, 근데 잡는데 여기 안에 가까이 와서 잡자.
어, 아니 구슬 안 해요?
뭐지?
나 시키는 대로 말게.
아, 아, 잠깐, 어, 잠깐, 이거 그거 아니야? 요, 요 구슬을 저기에다가 맞춰야 될 것 같아.
Let's go!
어디?
이게 한쪽 구슬에 먼저 세 번을 못 넣나? 일단 세 번 넣어보죠.
자, 이제 사실 그 정답을 좀 브리핑 해드려도 될 것 같습니다.
그냥 정답을 브리핑을 해드리고 시켜 형한테.
예.
그게 맞지. 하는 우리야 재밌다고 쳐도 본 사람들은 수바 이걸 또 봐야 되는데 이걸 지금 이거
예, 맞습니다. 선생님 때려봐요!
일단 선짱 때려보세요. 서선장 센, 센터로 맞춰 때려보세요.
때려봐, 때려봐, 형 때려봐.
빡딜, 빡딜!
부셔봐, 부셔봐, 부셔봐.
빡딜!
아!
데미지가 안 들어가는데?
어, 아니야, 근데 피가 깎이긴 했어.
아니야, 내가 창 쐈어.
아, 네가 총 쐈어? <laughs>
선짱 형이 한 것처럼 보이겠구나.
총 쏴야지. 아이씨.
그래, 그러면
팩트 중요한 줄 알았음.
하이가 공속 다 빨라 빨라.
나이스!
오!
나이스!
나이스 카트!
선짱 오로제키아 소감 좀 말해주십시오.
아, 내가 딜만. 아, 너무 재밌어요. 일단 아쉬운 거는 내가 이제 스펙을 맞춰서 나도 치는 맛 좀 느껴보고 싶네요. 그래도 우리 동생들과 함께 하니까 더 재밌어요. 내가 살아있음을 느낍니다.
네, 정진.
산이 왜 이리 높아 이거?
저, 저 버프 바꿔 와야 돼.
근데 이게 불편한 게 있는데, 이게 파티를 했으면 파티원들이 이제 맵에 체크가 돼야 되는데 못 찾겠어.
어? 나오잖아.
눈뜬 봉사인가?
눈 뜨고 있는 건가?
용궁 가면 신봉사 있긴 해요.
데리고 왔어.
아,
아, 데리고 왔어?
아, 데리고 와서 형 데리고 와서 그래. 데리고 와서 그래.
어, 위치 아이콘을 걷다? 그, 아, 이건가? 아, 아, 보인다. 아우, 속이 후련해. 감사합니다.
자, 불가살 입장할 건데 우리 망치형 브리핑 잘 들어주세요.
어, 나 청진 받았고
야, 근데 딜이 안 들어가는데?
아니, 로마로 쳐 죽었는데요?
때려, 때려, 그냥 때려, 때려.
아,
아, 저 똥돼지 새끼. 아까부터 아이씨.
야, 됐어, 됐어, 됐어.
<laughs> 똥돼지 새끼.
야, 야, 어디서 똥 내놔?
마로 마로 인중.
똥돼지 새끼.
아, 어, 재밌어, 재밌어. 뭘 하고 있는 것 같아. 좋아. 로타치 뭐 하고 있어? 너 산책하냐?
우리가 샤이가 없잖아.
그래서 마로가 전의를 결정했잖아.
큰 결심 내렸구나 마로가.
로아도 바꿔야 되고 검사도 바꿔야 되고 씨 나만 자꾸 다 바꾸래.
아야 마로야. 재밌잖아.
재미없어 이씨, 재미 하나도 없어. 샤이 재미없어.
로마로 또 뒤졌는데, 아니 쟤는 쟤가
근데
아, 말도 안 돼.
샤이해 너.
야, 진짜.
야 마로, 야 샤이 가고 싶으면 샤이 그냥.
아, 진짜.
그러니까
장난으로 똥돼지 똥돼지인데 진짜 똥이 돼버렸네 쟤. 돼버렸네 쟤.
아니, 아니, 딜러가 안 죽어야 되는데.
개똥이야. 야야, 금자 똥봉투 들고 갈 테니까 너 들어가, 알았어? 아, 이거 선짱형이 죽고 우리가 알려주는 그림이 돼야 되는데 선짱형이 안 죽고 로타치가 죽어가지고 이게 그림 안 맞은 거야.
아, 저 형 왜 안 죽어? 아, 뭐지?
아, 여기서 죽을 게 뭐가 있어, 이 애송아.
이야, 잘하는데.
야, 야, 이거 해주고 나를 얼마나 전응하러 본 거야, 이씨.
많이 했다. 우리 그래도 많이 했다.
장난하나 지금. 가자 능지 테스트나 하자. 우리 물리 테스트는 실패다.
어. 오케이, 청이동자 let's go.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청월동자로 입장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싸우는 게 아닌가 보네. 지식이라고 하면.
저거 해야.
우리 그래도 형님들, 우리 마로 동생 말도 좀 그 경청해 주십시오.
어, 잠깐만 용, 용도 좀 이따가.
너만 하면 돼.
그러니까 설명만 하면 돼요.
그래.
어, 무지다, 무지다. 저 위치로, 위치로. 야, 이거 리듬 게임, 리듬 게임.
아, 야,
뭐야?
야, 저거 양쪽을 어떻게 쳐, 이씨.
나 자성욱이야? 조금 빨리 쳐도 돼 형.
균형 균형 균형.
아, 이거.
나 좀 때렸어요.
여기서 형이 균형으로 누구, 누구한테 때려가면 돼. 저 보면서.
방금 망치 형이 말해줬잖아.
가운.
저 구슬이 내 쪽으로 오면은 선임이가 때려야 되고 선임이 쪽으로 가면 내가 때려야 되고.
아. 그지, 맞아, 맞아. 그니까, 어,
그러니까 형이 보고
아.
어, 어.
그걸 말. 어, 형 지금 점수 마이너스 이십 점이야 아이큐.
아, 오케이. <laughs> 저 녹색을 넘어가면 안 돼? 곡추 쏴!
예. 어.
곡추 쏴!
아, 국수 안에 있어야 돼.
곡추 쏴! 곡추 한 대 쏴!
국수가 쏘면, 국수가 때리면, 국수가
곡추 한 대 쏴야지. 아니,
아, 뭐야.
때리면 국수한테 가는 거야.
빤슬링어! 빤슬링어! 아, 빤, 아, 네, 아.
아이큐 마이너스 이십 추가 형. 일단 지금은 돌고래야.
형 이따 초음파 싸줘야 돼.
아, 오케이.
형 제일 밑이 집신벌레니까 <laughs> 참고하세요.
어? 나 뒤에 다 했나 보다.
아이고야 게임 오버. 자, 첫 트니까.
아.
형 집신벌레만 안 되면 돼.
누가 집신벌레였냐?
말어.
내가 왜 집신벌레야?
자, 이거는.
인원수에 따라서 이걸 부실 수가 있어.
야, 이 구슬이 안 깨진다.
형 여기 들어오면 안 깨져. 들어오면 안 깨져. 한 명만 들어왔을 때 깨져.
아, 아.
정해진 인원수로 해야 돼. 정해진 인원수. 형, 네 명이야, 네 명, 네 명.
다섯 명이잖아 지금 들어오. 네 명이라니까. 네 명이라니까.
네 명, 네 명. 아, 들어오지 말고.
네 명 한 명 들어오라고.
네 명 하라고.
아니
<laughs> 왜 네
어, 이걸 왜 못.
세 명, 세 명, 한 명만 나가야지.
명인데? 왜 세 명인데?
한 명.
아니, 왜 세 명인데?
세 명 아니잖아, 이 바보야.
네 명. 아 그냥 조용히 해.
했다고 사람들 좋아?
아, 이거 어떻게, 어떻게 하는 거야, 이거.
이거 세 명이라니까.
아니, 아, 이거 어떻게, 어떻게 하는 거야, 이거.
이거 세 명이라니까. 나빠.
아, 존나 빡세, 진짜. 야, 야, 아이템 나왔다, 아이템 여기, 여기.
포기하지 않은 게 너무 좋았다고.
어.
계속, 계속, 계속.
어, 졸라 빡세네, 와.
어.
자, 너프 예정인 빤슬링어 vs 고춧가루.
어, 오, 한번 역공 때렸고요, 시원하게.
어, 어, 어. 어, 어, 오, 오, 오.
오,
오, 팽팽해, 둘이 팽팽해.
아뜨!
아,
뭘 한 거야, 쟤는?
가볍네요. 뚱땡 배틀.
네. 작은 뚱땡 큰 뚱땡.
이거 근데,
인자가 개뿔이 아무것도 없네요. 아, 어, 와!
어, 야!
이야, 지대로 들어왔어요.
족밥이네요. 일 등을 아 족밥이네요.
아,
족밥이네요. 네.
아, 네.
순위 한번 발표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일 등 고춧가루, 이 등 신선한 전사, 삼 등 빤스링어, 사 등 로타치.
자, 오늘 뭐 이렇게 자유결투장까지 해서 로타치 씨 아쉽겠지만 나와주시고요.
예, 맞습니다.
네. 결과는 바뀌지 않아요. 다음 기회에 한 번 더 좋은 모습 보여주시면 될 것 같고요.
아, 그래, 로타치 아주 훌륭했어.
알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검서티에 어, 그 잘 놀아봤습니다.
어, 선짱 길들이기.
아무튼 뭐 이렇게 끝! 고생하셨습니다.
아, 너무 덕분에 재밌었다 진짜.
수고하셨습니다.
어, 고생했다.
고생했어.
다들 고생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
오늘 일정.
아유, 다들 고생했어요.
아, 재밌었다.
타.
걱정과 달리 너무 재밌게 해가지고, 아, 재밌게 잘했습니다.